야, 나 카메라 찍어주기로 했잖아. 출연도 해야 돼?
오늘의 카메라맨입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해요.
자기소개는 힘든데.
<laughs>
찍는다. 시작했어. 뭐야?
유럽 짝꿍 봐봐.
피규어 있다, 피규어.
친구들한테 알맞는 선물 하나씩 내가 생각해서
앞에. 야, 짝퉁 백.
구찌 가방에 구찌 저거 <laughs> 넣어서 주는 거 어때?
야, 나쁘지 않다.
<laughs>
나쁘지 않다. 가발도 있네.
괜찮네. 가발도 괜찮다.
야, 가발 괜찮네.
그치? 여기 끝에부터 한번 가보자.
그래? 야, 너 아버지 선물은 샀어?
아빠 선물?
저번에 뭐 빅시 얘기했었잖아. 말도 안 되는 거.
아. <laughs> 근데 빅토리아 시크릿 재질이 너무 좋아서.
야, 그걸 아무리 좋아도 뭐 어디다 쓰시라고.
근데 이런 건 너무 귀엽다.
피카츄.
아, 이런 거는 선물해주고
야, 내 사이즈 맞는 거 있으면 나도 사고 싶다.
근데 막 그런 것도 봤어.
뭐?
막 팔토시인데 용무늬가 엄청 막 화려하게 있는?
무늬가 화려하다고? 팔토시인데?
오빠 친구들한테 이런 거 선물해줘도 돼?
안 돼. 우왕. 야, 이거지.
와.
아니야, 이거지.
<laughs> 가반지바.
가방 지갑. 가방 지갑.
가반지바. 우리 여기서부터 진짜 진지하게 사줄 걸 한 번씩 생각해보자.
오케이. 야, 일단 프로필을 좀 얘기해봐. 누굴 뭘 사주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일단 내가 나의 여기 온 목적은
야, I love Hong Kong 이거 있다. Not sure what this is, but. 아, 손거울.
손거울. 아, 내 친구는 손거울을 잘 안 봐.
아니면 편하게 아니라고 해도 돼.
근데 사실 나는 좀 특별한 선물 해주고 싶어. 되게 식상하잖아.
특별한 걸 해주고 싶다고?
그래서 일부러 여기 온 거야.
허리마 특별한 걸 해주고 싶었으면 약간 홍콩에만 있을 법한 거?
이거는 왜냐면 내 친구가 회를 좋아하거든?
그렇다고 생선 신발까지 좋아할까?
근데 내가 회를 좋아하는데 회를 사갈 순 없잖아.
그치. 그래서 생선 신발을 사야 돼.
어때?
야, 봐봐.
괜찮은 선물이지?
You get three vetoes and I get three as well.
어. 어?
내가 세 번 no 할 수 있고 너도 세 번 no 할 수 있어.
알았어.
오케이, 이건 no야.
아, 진짜?
미안해. 이건 no야.
<laughs> 나 이거 되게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
이건 아닌 것 같아. 야, 이런 잠옷도 괜찮지 않아? 가운.
가운? 근데 중요한 거는 부피가 그렇게 크면 안 돼.
홍콩식 가운. 부피가 크면 안 돼? 부피가 나갈 것 같진 않지만 왜 부피가 크면 안 돼? 가져가기 힘들어서?
그럼 내가 가장 귀찮잖아.
와우.
근데 여기서 오빠는 어떤 스타일의 가운일까?
나? 난 빨간색.
빨간색? 약간 야쿠자 같지 않아?
야쿠자는 너무하지 않아? 너 고대 아니야? 오, 피규어.
어디? 피규어도 한번 볼까?
우왕. 친구들이 뭐 좋아하는 거 없어? 캐릭터 같은 거?
친구들?
어.
제 친구들이 미니는 없는 것 같다.
이건 좀 남자 취향이긴 하다.
그니까.
너 친구들이 이런 걸 좋아할라나? 심의에 걸리지 않겠지?
아, 내가 얼마 전에 친구가 타운각을 위한 선물을
어. 아니야, 살라고? 골랐어? 벌써? 뭐를 골랐어?
50분에 해줬어.
오케이. 그러니까 아까부터 너가 사고 싶다는 게 저 물고기?
이거 물고기.
그게 뭐야?
왜냐면 이게 슬리퍼인데 제 친구가 회를 되게 좋아해요.
슬리퍼야?
그래서 이번에 사이즈가 맞는 게 이게 진짜 큰데
응.
징그러. 진짜 징그럽죠?
징그러워.
이거 진짜 레알이다.
딱 욕먹기 좋은 선물인 것 같아, 이거. 그럼 갔다가 다시 돌아가자. 가격만 물어보고.
How much is this one? 120? Can I discount?
Below 50. 50 已经太贵了.
30. 30?
贵都没有钱赚啊。
30?
가자. 여기 딴 데도 팔아. 자, 아림씨가 가발을 보고 있습니다.
머릿결이 너무 좋아서 뭔가 비쌀 것 같아.
<laughs>
<laughs> 머릿결이 나보다 좋은 것 같은데? 잘하나 봐. 아니, 근데 오빠 잡아봐, 만져봐.
야, 비쌀 것 같은데? 뭐야, 어떤데?
이거 머릿결 되게 부드럽지?
어, 뭐야?
내 거 봐봐. 내 거보다 부드럽지 않아?
야! 어?
사야 됩니다.
야, 사야 되는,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와.
트럼프.
트럼프 이번에 대선 성공을 위하여.
어, 트럼프 재선을 위해서.
뭐라 생각했으니까, 처음에.
그게 뭐야? 난 모형인 줄 알았지.
아니요, 이거는 이렇게 하면 소리가 안 나.
악기야?
근데
뭐, 어떻게?
소리.
50.
아니야, 딴 데도 있을 텐데.
아, 그래? 아, 이미 돈 냈어.
떠나갔어, 이미.
오.
어,
오케이. 하지만 7,500원에 평생 친구에게 들을 고향의 소리를 선물해.
남는 장사네. 다시 그 신발이네.
응. 이거는 친구 사이즈에 핏하게 골랐는데 친구가 이제 회를 많이 좋아해가지고 제가 이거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응. 응. 문신 팔토시야?
어, 문신팔토시야. 부처님도 있어.
부처님? 하리마, 이거 마스크도 있어.
헐.
사무실에서 일할 때 마스크 쓰고 일하면 이거 쓰고 일하면 말 안 걸지 않을까? 얼마래?
15.
15? 써놓는 가격이 무의미하구만.
네. 이거를 샀습니다.
아, 왜 문신 안 사고?
이게 문신이잖아.
이건 부처님인데?
부처님 문신 아니야? 이거?
아, 그렇구나. 아, 오케이. 자, 여기는 어디입니까?
여기는 매닝스라는 곳인데요. 되게 유익한 기념품들이 많아요.
유익한 뭐야?
아까 좀 쓸데없는 선물이 느낌이었잖아요. 아, 여기 있다. 일단 타이거밤. 이건 알지?
나도 이거 알아.
타이거밤.
เออพี่ถึงบอกว่าม่านิงน่ะสารพัด
그다음에 이게 벽화유야, 오빠.
어디다 쓰는 거야?
나도 사실 몰라. 근데 누가 이게 엄청 좋대.
찾으셨나요?
이거는 근데 꽤 비싸요. 이게 10,000원이 아니었어.
그냥 198이면 <laughs> 아니야, 그거 얼마야?
이거 7.9.
7.9?
엄청 싸지?
약국에선 뭘 찾으시나요?
How about this pack? Is there any discount if I got
22.
I get one, then 22? 25?
Yes.
소화제도 보여주시죠.
이걸 샀습니다.
아니야, 너 배터리 부족이야.
어?
배터리가 부족해.
아, 진짜?
응.
이제 주세요.
잠깐만.